우와! 오케이!
오!
그렇지!
오!
오!
씨알 되는데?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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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오케이. 안녕하십니까, 낙엽비입니다. 낚시 자리를 잡기 위해서 새벽에 도착해서 짐을 옮기고 있습니다. 오늘은 자리가 조금 험해서 이백 미터 장짐을 옮겨야 되는데요. 뜨기 전에 낚시 장비 펴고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거리가 한 이백 미터 되는데요. 현재 시간 오전 일곱 시입니다. 벌써부터 해가 떠서 무더운 날씨가 예보되는데요. 오늘 낚시할 장소는 곡교천에 이백 미터 들어와서 자리를 잡았는데요. 수심은 현재 삼 미터권입니다. 이 점 팔 칸대를 지금 왼쪽에 폈는데 이 점 팔 칸대가 바로 앞에 있네요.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미끼는 사계, 이모그루텐, 그루텐 파이브, 바닐라 일 대 일 대 일, 물 이 점 오입니다. 오늘은 집어보다도 기다리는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가 어이구, 저건 붕어인데 크다?
아, 해가 빨리 넘어가야지 이제. 어? 오!
우와. 어쩐지 받아 먹더라.
야, 근데 그것도 아주 괴물처럼 편집이 되네.
어?
수심이 깊으니까 좋아.
어.
It's not a game, it's a rage thing.
피곤함을 씻어줄 낚시터에서 만나는 성찬입니다.
내가 움직이면서 촬영을 해. 얘는 엄청나게 세분화가 돼 있잖아. 그러면 이
아, 어두워지면서 물살도 좀 잔잔해지고 낚시 분위기가 좋아지는데요. 부지런히 케미 갈고 밤낚시 시작하겠습니다.
우와!
오케이!
오!
그렇지!
오!
오,
씨알 되는데? 땡기는 게, 근데 아까 보니까 낙엽병님이 샤킹을 잘 쓰시더라고. 뭐 일곱 시 땡기는데 월척 땡기는 것 같아. 아니, 일곱 시 땡기는데 월, 월척 땡기는 것처럼 땡겨요.
오, 오랜만에 뜰채 대야겠네.
오, 그 정도예요? 오, 낚싯대 가물 엉킬 정도면 아홉 시인데?
월척이지 무슨 아홉 치냐.
오, 월척이요? 이런.
<laughs> 얼척이 없네.
월척이 없네, 진짜.
안 돼.
안 되지? 낙엽병 내일 모레 간다 하게 생겼다.
야, 뛰어올리면 기가 막히는구만.
지금 방송 아니라고 뭔 말인지 몰라.
네, 국장님.
우와! 그렇지! 아홉 치 정도 되는 붕어. 찌올림이 아주 좋네요. 현재 시간 음, 밤 열 시입니다. 오늘이 입추인데요. 하루가 다르게 이렇게 밤에 낚시 여건이 아주 좋습니다. 이맘때쯤 보이는 녹조도 하나도 없고요. 당길림도 아주 좋습니다. 지렁이와 그루텐을 미끼로 쓰고 있는데요. 집어용 그루텐 그리고 먹이용 그루텐 골고루 써가면서 붕어들이 좀 머물기를 기다려 보는데 낮부터 지금까지 지렁이가 약간 미끼로서 더 우세합니다. 아, 일부러 낚싯대 칸수도 줄여서 여덟 대만 하고 초집중하고 있는데요. 밤 여덟 시 첫수 나온 붕어가 아주 찌올림이 좋았습니다. 아홉 치 되는 붕어가 나왔는데요. 이 시기에 여기서 어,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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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오케이. 아이고, 뭐가 날라오네 이거. 이야, 이거 뭐 메기가 입질을 했네요. 아, 여기 메기가 있나? <laughs> 자, 입질, 입질, 입질. 아, 또 메기가 나오네요. 메기들이 덤비네. 아까 딱 그만한 사이즈 같은데요. 오늘 낚은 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조금 철수를 서둘렀어야 되는데요. 땡볕 더위에서 철수하려니까 또 이거 만만치 않네요. 다음 좋은 영상으로 좋은 장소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